안녕하세요. 원주 미래공인중개사입니다. 영월군 무릉도원면 운학리 전원주택을 소개드립니다. 대지 278평, 전 497평, ALC 조적건물 24.1평입니다. 방은 2개고 거실, 주방, 화장실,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식수는 지하수를 사용 중이고 난방은 전기 온수 보일러입니다. 본 주택은 2010년 5월 준공된 주택으로 야산 및 500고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택의 향은 정남향입니다. 주택의 내부 구성은 방이 2개고 거실 겸 주방, 화장실 하나, 다용도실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주택은 서울에서 약 1시간 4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중앙고속도로 신림나들목에서 약 25분 정도 거리, 영동고속도로 새말IC에서 약 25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원주시까지 30분 정도 거리, 제천시까지 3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요. 생활 편의시설은 10분 정도 거리에 안흥 면소지지를 이용하거나 영월군 주천 면소지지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보건소는 마을 입구에 위치하고 있고요. 큰 병원은 원주나 제천을 이용하셔야 합니다. 대중교통은 영월 주천 면소지지에서 영월 공영버스가 1, 4회 운행하고 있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본 전면 풍광이 아주 시원하네요.
차고와 창고용 컨테이너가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넓은 텃밭과 잔디밭으로 조성된 정원이 딸려 있는 주택입니다. 본 주택의 가격은 3억 2천만 원입니다. 잔디밭 한켠에 장독대 정겹네요. 감사합니다.